이봐요, 여기 좀 봐봐요. 에어프라이어 겉면이 끈적끈적하다고요.
한 번만 청소해주면 안 돼요? 에어프라이어 청소는 너무 하기 싫어요.
잘 봐요. 이럴 때는 아스토니쉬 멀티 키친 클리너 딱 하나면 끝나요. 그냥 이렇게 분사해주기만 하면 된다고요. 내부에 있는 splatter도 분리해주고 똑같이 분사해줘요. 이 분 이상 기다린 후 수세미로 가볍게 쓱 닦아주면 겉면에 달라붙어 있던 기름이 스르륵 녹아내리는 거 보이죠? 내부도 똑같이 닦아주는데 구석진 부분까지 손으로 닦기 힘들어 보이죠?
아, 또 스팀기로 청소하려는 거죠?
저도 이게 이렇게 활용도가 좋을 줄은 몰랐어요. 여기저기 안 쓰이는 곳이 없다니까요. 이렇게 손으로 닦기 힘든 구석진 부분은 스팀기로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거예요. 아스토니쉬 클리너는 음식이 닿는 부분은 물로 충분히 헹궈줘야 해요. 스팀기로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완벽하겠죠. 미리 분리해둔 splatter와 바스켓들도 스팀기로 기름때를 다 날려버리자고요.
그런데 검은 기름때가 완벽하게 없어지진 않는데요.
너무 오랜 시간 고온으로 고착화된 기름은 닦아내기 힘들어요. 하지만 이 정도만 해줘도 위생적인 아주 청결한 상태니까 너무 무리해서 닦으려고 하지 말자고요.
암튼 이 삼만 원대 스팀기는 처음에 장난감처럼 쓰다 버릴 줄 알았는데 쓰임새가 너무 많고 아주 야무지게 잘 산 것 같아요.